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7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1장 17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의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21장 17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이 야고보와 장로들을 찾아가서 그동안에 사역을 하였던 것들을 보고합니다. 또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런데 또 한편 이때 야고보가 이러한 제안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곳 예루살렘에는 유대인 중에 믿는 자가 수만 명이나 된다. 근데 이들은 여전히 율법을 중시하는 자들이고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들이다. 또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 맞지만 또 여전히 율법에 매여 있는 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온 것을 알게 되면 분명히 해하려고 할 것인데, 그러면 또한 예루살렘 교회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야고보가 그런 제안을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서원한 사람 4명이 있다. 근데 이 서원의 기간이 다 찼기 때문에 이제 결례라고 하는 것은 정결 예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정결 예식으로 그 서원이 마무리가 되면 머리를 깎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비용을 바울에게 내게 하고 또 그들을 데리고 이제 성전 안으로 들어가라, 이제 이런 제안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유대인들이 바울의 그 율법 지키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러면 그 마음에 오해한 것들이 풀어지게 되지 않겠나, 이런 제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전에 예루살렘 결의를 통해서 이방인들에게는 우상의 제물과 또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란을 피할 것을 또 결의하고 편지하였지만, 또 유대인들에게는 또 그들과의 소란과 분열을 염려하여 이러한 제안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에 바울은 그런 제안이 썩 내키지는 않았겠죠. 율법에 대해서 이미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였던 터이기 때문에 그런 제안이 썩 내키지는 않았겠지만, 또 순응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미 영혼을 얻는 것에 있어서는 모든 것을 다 열어두고 있는 그 바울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또 율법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율법이 있는 자처럼 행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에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해 그 네 사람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 제사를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가 된 것을 신고하고 이제 기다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서원한 기간을 마치면 길었던 머리를 자르는 유대의 규례가 있었는데, 이것은 우리가 전에 사도 바울의 그 모습, 전도 여행의 모습에서도 우리가 한번 본 적이 있죠. 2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 근처에 겐그레아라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고린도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머리를 깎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정결 예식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붙잡고 그들을 선동하여 또 바울을 끌어내 죽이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와 또 함께 있었던 모습을 떠올리면서 이 사람이 이방인이 들어올 수 없는 성전의 안뜰까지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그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와 함께 있었던 모습을 떠올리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또 이에 온 도시가 소란해지고 또 사람들은 달려들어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어내어 곧 성전문은 닫히게 됩니다. 예상했지만 그 예견된 위기가 순식간에 찾아왔습니다. 야고보의 제안에 위기를 모면하려고 그러한 방안을 선택했지만 하나님의 뜻에는 그러한 요소들을 제하시며 또 사도 바울의 사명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뜻밖의 천부장이 사도 바울을 돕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천부장은 군사들을 데리고 바울을 체포하여서 또 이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군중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나 여기 모여있는 군중들은 이 군중 심리에 의해서 온 사람들이고 또 전해서 전해서 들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 얘기가 틀리고 저 사람 얘기가 틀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죄를 무엇이라고 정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천부장은. 그래서 천부장은 이 소란 때문에 사건의 진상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그 병영 안으로 끌고 가라고 명령합니다. 바울이 층계에 이르렀을 때는 모인 군중들이 하도 난폭하게 굴었기 때문에 또 사도 바울이 또 많이 맞은 상태였기 때문에 군인들은 이 사도 바울을 둘러매고 또 병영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전히 성난 군중들은 사도 바울을 없애버리라고 소리치며 따라오게 됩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억지로 지켜야 하는 유대 규례에서 어떻게든지 벗어나게 하시며 또한 사명의 완성을 위해서 군중들의 그 폭행에서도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사도 바울의 의도와는 다른 결과였습니다. 그런 야고보의 제안도 사도 바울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제안이었을 것이고, 또 이제 죽었다 생각했을 때 뜻밖의 천부장이 나타나서 그 위기를 모면하게 하는 것도 사도 바울의 생각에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또 일을 행하시는 분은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우리가 많이 계획하고 완벽하게 준비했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 일어나게 되고 우리의 계획과 또 우리의 어떤 그런 준비와는 상관없이 많은 복병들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우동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코로나 시작하기 얼마 전에 우동에 대한 완벽한 레시피를 일본에서 받아가지고 와서 이것을 먹어본 모든 사람들이 너무너무 맛있다고, 이건 열기만 하면 대박이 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우동집을 딱 열었어요. 처음에는 막 엄청나게 장사가 잘 됐습니다. 몇 달 동안. 근데 뜻밖의 코로나가 터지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어려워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세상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완벽한 계획이에요. 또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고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뜻밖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 일어나 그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계획대로 다 됐으면 우리가 지금 여기 있지도 않았을 것이고 또 어마어마한 거부가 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뜻은 하나님의 뜻대로 또 이루어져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할 일은 믿음으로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1장 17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유대인의 규례를 억지로 지키려는 사도 바울에게 뜻밖의 소란으로 말미암아 그 규례를 지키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의 그 살기 속에서도 아직 사명이 남아 있음에 뜻밖의 인물인 그 천부장을 통하여서 또 사도 바울을 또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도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관리들과 서기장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안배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면요, 하나님은 세상의 고위 관직들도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사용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의 많은 역사들을 보면 많은 이방인의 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사도 바울의 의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전적으로 하나님 손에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우연이 없음을 고백하며 순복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사도행전 21장 말씀을 통하여서 또 사도 바울에게 또 계획이 있었지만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또 뜻밖의 사람들을 보내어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많은 계획들을 세우고 준비할지라도 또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고 또 우리가 또 나누어 주며 그 생명의 흐름 안에 또 우리가 온전히 적셔지고 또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그 생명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 가운데 이미 넉넉하게 응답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